웅이도 한번 넣어야지. 웅이는 밑에서 구경해요. 앉아있어요. 여기 보시면 엄마 생일은 이렇게 안 해준대요. 아들 생일은 이렇게 열심히 하고. 엄마
응, 준비하고 있는 아빠. 아빠는 요리를 하고.
멋있어요.
응, 준비하고 있는 아빠. 아빠는 요리를 하고.
어머, 뭐 떨어진다. 뭐 떨어진다. 아니, 말고 얘 그만.
간다. <laughs> 예뻐? 하트 나와?
어, 하트가 잘 안 나와.
<laughs> 하트 모습 안 나와?
하트 모습이.
아, 예뻐라, 웅아. 우리 웅이 생일 축하해.
그러면 이제 노래 부를 거지, 노래 부르자.
아, 예뻐. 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웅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볼게.
됐다. 여기 먹어보자.
<laughs> 웅아, 아빠가 열심히 차렸는데 개껌부터, 개껌부터 먹으면 어떡해.
그걸 가져갔는데 그걸 먹으면 너무 충격적인데? 너무 충격적인데?
웅이 그거부터 먹을 거야?
웅아, 이렇게 파래지면
<laughs> 고기도 그렇고 다 잘라줘야 되겠다.
웅아, 이거 먹어?
<laughs> 어때?
맛있어?
맛있어?
웅아, 이거?
<laughs>
웅아, 이거 먹어? <laughs> 또 웅아? 어, 언제까지 그거 먹을 거야? 웅아, 이거? 웅아, 이거 먹어?
웅아, 행복하지?
웅아, 이거 먹어. <laughs> 웅아, 이거 먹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걸 계속 뱉고 넣었다 뱉었다. 웅아, 배추전 좀 먹어볼까? 웅아, 배추전. 이거 구워서 기름 이거 한번 뺐어 원래?
어. 아니요?
아니?
한번, 한번 맛을 살짝 보고 아니다 싶으면 얘 뱉어.
야채가 계란만 먹는다. 계란만 먹어. <laughs> 배추를 안 먹어.
<laughs> 동태전.
동태전, 웅아, 동태전 먹자. 웅아, 이거
<laughs>
맛있어? 너는 맛있어? 동태전은 맛있어? 동태전 이거 사람이 먹어도 돼요. 간만 안 됐다 뿐이지. 먹을래?
응, 응.
웅아?
아주 심심한 맛이야.
웅아? 먹어?
아이, 잘 먹네.
<laughs> 웅이 너무 귀엽다, 이 모자.
웅이 먹방이네. 웅이 생일 먹방.
<laughs> 계란이야, 웅아.
이거 남으면 맛있어. <laughs> 이거 다 먹어.
웅이 오늘 너무 한 끼를 너무 배부르게 먹겠는데? 얘가 여기서 아는 맛이라서 이거 먹, 이거 먼저 했나 보다. 이거 먼저 먹는 거 보다.
맛있잖아, 이거.
간도 줘.
웅아.
<laughs>
계속 개껌에 그냥 집착한다.
이랬다 와. 웅아. 에이, 맛. <laughs> 앉아, 뭐. 웅이 앉아. 잘했다. 먹어.
아이고, 잘 먹네.
어?
아이고, 우리 웅이. 이제 우리 웅이 상 갔네. 아이고, 이뻐라.
나오게.
<laughs>
웅아, 일로 와. 웅아, 앉아. 여기 앉아.
에이, 겨우 왔네.
<laughs> 아, 귀여워, 엄마 옆으로 쏠렸어. 더 귀여워. <laughs>
이거는 감자를 구운 다음에 으깬 다음에 닭가슴살 삶은 육수에다가 죽한 거예요. 맛있지? 이건 마- 이거는 진짜 그 사람들 아픈 사람 해줄 수 있는 그런 죽인 것 같아.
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우리 웅이 호강하네. 아침부터 배고팠던 <laughs> 웅아, 다시 없을 날이야.
웅아, 뭘 이렇게 많이 붙이는 거야? <laughs> 왜 이렇게 붙이는 거야?
<laughs>
대충 먹으면 괜찮은데.
계란 냄새가 나서 먹긴 하는데 과연 먹어? 먹네?
한 입? 들었어. 배부르다. 장어랑 굴인데. <laughs> 잘 먹네. 먹다 보니까 먹네. 먹다 보니까 어 맛있네. 이거 맛있을 거야. 엄청 바삭 구워가지고 장어를. 이렇게 구우는 장어를.
<laughs> 아빠가 준 게 그거야.
좀
배불러, 웅아?
먹을래? 간은 좋아하잖아. 좀 먹어. 선호가 있네. <laughs> 다 먹잖아.
아유, 간이 제일 맛있어.
후식 드실래요? 후식 드세요. 후식.
<laughs> 냄새 맡고 먹기는. 냅둬 미련 남았으니까 좀 놔둬봐.
미련이 남았더라고.
<laughs> 안 먹는데. <laughs> 고구마도 다 크고.